유네스코 생물 보전 지역인 신안군은 멸종위기 난과 식물 22종 중 9종이 자생하고 있는 대한민국 최대의 난과 식물의 자생지입니다. 국내에서 자생하고 있는 새우란은 현재까지 새우란, 금새우란, 한라새우란, 여름새우란, 신안새우란, 다도새우란 등 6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중 신안새우란과 다도새우란은 흑산도에서 처음 발견되어 세계식물분류학회의 품종으로 등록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새우란이라 이름을 듣고 꽃이 새우를 닮았다고 생각합니다. 새우란은 꽃이 새우를 닮아서 붙여진 이름이 아닌 꽃의 뿌리가 새우를 닮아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야생란, 특히 새우란의 경우에는 발견하기가 힘들고 희귀하다고 합니다. 때문에 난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야생란은 정말 진귀하게 변하였고, 이러다 보니 야생란을 수집하는 사람들이 늘어나 야생란은 극소수만 누릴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신안군은 자은도 천사 뮤지엄의 자은도 새우란 전시관을 여러 축제와 전시회를 진행합니다. 전시관에서는 다양한 새우란과 함께 풍란 등 야생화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야생화를 좋아하는 분들이나 새우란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꼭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